기업의 형편없는 서비스에 화가 난 소비자들. 소비자들은 어떤 사과를 원할까요? 한 실험에서 소비자에게 두 종류의 답변을 전달했습니다. 하나는 정말 사죄 드린다는 평범한 사과입니다. 다른 하나는 불만 사항을 철회해주면 선의의 표시로 금전적 보상을 하겠다는 제안이었죠. 어떤 답변이 소비자의 화를 누그러뜨렸을까요? 사과를 받은 소비자의 45%가 불만 사항을 철회했습니다. 그런데 금전적 보상을 제안받은 소비자는 23%만 불만을 철회했죠. 사과 한마디에 사람들은 의외로 쉽게 닫힌 마음을 엽니다. 사과해야 할 사람이 먼저 다가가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와 함께 작은 선물을 건네면 피해자는 드라마틱한 마음의 변화를 경험합니다. 미안해라는 말 한마디에 오랜 상처가 사라지고 다시 한번 세상과 소통하려는 마음이 싹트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 상대방을 용서하게 됩니다. 하지만 모든 용서가 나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용서를 하지 않는 편이 나은 상황도 있죠. 신혼부부 135쌍에게 매일 일기를 쓰게 했습니다. 배우자의 잘못과 용서 여부, 그리고 용서 후의 행동 등이 기록되었죠. 그런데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용서를 한 경우 용서를 하지 않았을 때에 비해 또다시 잘못을 저지를 확률이 2배나 높았습니다. 특히 의견 충돌, 잔소리, 배려가 없는 행동에 대한 용서는 아무 효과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상대를 용서해준 배우자 중 여자의 5%, 남자의 9%는 너무 쉽게 용서를 해준 자신을 심리적으로 괴롭히기도 했죠. 72쌍의 부부를 대상으로 5년간 진행된 또 다른 연구 결과도 같았습니다. 상대방이 잘못을 만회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용서를 해준 쪽의 자아존중감이 서서히 낮아졌습니다. 여기저기서 미안하다는 사과가 넘칩니다. 용서를 해야 할 일도 많죠. 여러분은 스스로를 위해 어떤 사과를 받아들이실 건가요?